송가인, 결혼식 날 가족과 함께한 행복한 순간, 감동과 축복 속 새 출발. 트로트 스타 송가인이 인생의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결혼식을 올렸다. 이날 그녀는 가족과 함께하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고 많은 하객들의 축복 속에서 감동적인 순간을 맞이했다. 평소 가족에 대한 애정이 깊었던 송가인은 결혼식에서도 부모님과 형제자매, 친척들과 함께 특별한 시간을 보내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헬. 송가인, 가족의 축복 속에서 눈물과 웃음이 함께한 결혼식. 송가인은 결혼식 내내 가족과 함께하며 밝은 미소를 지었으며 부모님의 따뜻한 축하 속에서 감격의 눈물을 흘리기도 했다. 그녀의 어머니는 우리 딸이 좋은 인연을 만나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니 너무 기쁘다고 말하며 감동을 더했다. 아버지 역시 평생 든든한 동반자와 함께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길 바란다며 축복의 메시지를 전했다. 결혼식에서 송가인은 가족들과 함께 사진을 찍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으며 형제자매들도 그녀를 응원하며 따뜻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이. 가족과 함께한 특별한 이벤트. 이날 결혼식에서는 가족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도 진행되었다. 송가인은 부모님께 감사의 의미로 손편지를 낭독하며 지금까지 저를 믿고 지지해주신 부모님께 정말 감사드린다. 앞으로 더 행복하게 사는 모습으로 보답하겠다고 전했, 전했다. 이를 들은 어머니는 눈물을 훔치며 딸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했다. 또한 송가인의 가족들은 그녀를 위해 깜짝 축하 영상을 준비해 결혼식장을 더욱 감동적인 분위기로 만들었다. 영상에는 어린 시절 송가인의 모습부터 지금까지 그녀를 응원해온 가족들의 메시지가 담겨 있었으며 이를 본 송가인은 감동의 눈물을 흘렸다. 삼. 행복이 가득한 송가인의 결혼식. 결혼식 내내 송가인은 환한 미소를 잃지 않으며 행복한 모습을 보였다. 하객들은 가족과 함께하는 모습이 너무 따뜻했다. 송가인의 결혼식은 감동과 행복이 넘치는 순간이었다는 반응을 보이며 그녀의 앞날을 응원했다. 송가인은 결혼식을 마친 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축복해주셔서 감사하다. 특히 가족들이 함께해 더 의미 있는 날이 됐다며 기쁨을 전했다. 결혼 후에도 활발한 활동 예정. 결혼 후에도 송가인은 가수 활동을 계속 이어갈 계획이다. 그녀는 결혼을 했지만 음악에 대한 열정은 변함없다. 앞으로도 좋은 노래와 무대로 팬들과 소통할 것이라고 밝히며 변함없는 활동을 예고했다. 결론. 가족과 함께한 가장 행복한 날. 송가인의 결혼식은 단순한 예식을 넘어 가족과 함께한 행복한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다. 사랑하는 가족의 축복 속에서 새로운 출발을 알린 그녀가 앞으로도 행복한 결혼 생활과 성공적인 가수 활동을 이어가길 많은 이들이 응원하고 있다.